한국과 해외 국가들의 방역 지침 완화로 해외 여행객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숙박 예약 플랫폼 오티에이를 이용하는 소비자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숙박 예약 플랫폼 관련 소비자 불만 접수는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 전 매년 급격히 증가해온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이러한 플랫폼을 이용할 경우 현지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 소비자들의 불편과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전자상거래센터에서 한국인이 많이 이용하는 아고다, 부킹닷컴, 호텔스닷컴 등 총 아홉 개 해외 숙박 예약 플랫폼을 조사한 결과 숙박일별로 적게는 이십 달러에서 많게는 팔십 달러까지 추가 비용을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숙박 예약 플랫폼에 숨겨진 추가 비용은 무엇인가요? 리조트피는 호텔 내에 있는 수영장, 헬스장, 와이파이, 개인 금고 등 시설에 대한 이용료입니다. 이 비용은 플랫폼이나 여행사를 이용할 경우 최종 결제 금액에 미포함되어 있으며 소비자가 발견하기 어려울 정도로 작게 고지되어 있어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추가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우선 오티에이와 숙박업체 공식 홈페이지를 비교해 현장 추가 요금 등이 있는지 확인하여 더 저렴한 곳에서 예약합니다. 보통 숙박업체 홈페이지를 통해 직접 예약할 경우 호텔 등 숙박업체는 대형 플랫폼에 지불하는 평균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시설 이용료를 면제해주기도 합니다. 이. 또한 오티에이는 대부분 한글로 이용하며 원화로 결제되는데 이 경우 삼에서 팔 퍼센트의 이중 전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달러나 현지화로 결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삼. 예약 취소 기간도 꼼꼼하게 확인해보세요. 오티에이나 여행사보다 숙박업체 홈페이지를 이용할 경우 취소가 더 편리합니다. 이제 추가 비용으로 당황하지 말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예약하세요. 소비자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한국소비자연맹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비자를 위한 목소리, 한국소비자연맹이 함께합니다.